오늘의 사연과 함께할 귀신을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체 스타트!
네 안에 감춰져 있는 힘을 보여줄게. 난 가면귀.
캬! 난 동물의 피를 노리는 흡혈 좀비 추파카브라.
가면귀와 추파카브라의 합체 귀신 가면카브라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카브라는 절대로 죽지 않는 귀신입니다. 적이 쓰러지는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강력한 펀치를 날립니다. 안녕하세요. 퇴마사 H님, 퇴마사 J님. 어젯밤 꿈을 꿨는데 참 독특한 꿈을 꾸었습니다. 어떤 여자가 색동 저고리를 입고 정말 미친 사람처럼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밤잠을 설치게 되었고 그 때문에 몸이 너무 안 좋아 새벽 비행기를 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비행기를 취소하고 몸을 돌려 다시 한숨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비행기를 놓치고 자다 일어나니 벌써 저녁이 되었습니다. 일어나 텔레비전을 켜니 뉴스 특보로 아시아나항공 비행기가 추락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제가 타려고 했던 그 비행기, 그 아시아나항공 비행기였습니다. 생각해보니 꿈에서 여자가 입고 있던 색동 저고리는 아시아나항공 마크와 동일했습니다. 제 주변에 저를 지켜주는 수호 귀신이 있는 걸까요? 너무 궁금해서 사연을 남깁니다. 확인해줄 친구들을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연을 해결해줄 친구들인 퇴마사 H와 가면카브라를 현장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무서웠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면 구독! 그럼 다음 이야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